잘 고른 물건 하나로 삶의 질이 달라지는 꿀템들만 가득 모아왔으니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유리그릇은 깨질까 무섭고 이건 미세 플라스틱이 걱정돼 교체를 생각 중이신 분들은 이 실리콘 스티몰 용기를 추천드립니다. 동글동글한 디자인에 100% 국내 생산된 이 용기는 뚜껑까지 모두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 떨어뜨려도 깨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내부에는 눈금이 있어 계량할 때도 정말 편리해요. 저는 갓 지은 밥을 잠시 식힌 뒤에 이 용기에 넣고 냉장 보관했다가 데워 먹는데요. 스티몰 용기를 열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정도만 돌리면 김이 모락모락 맛있는 밥이 완성됩니다. 냉장 보관된 밥은 저항성 전분이 생겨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에요. 전자레인지, 오븐, 에어프라이어까지 모두 사용 가능해 이유식이나 찜요리부터 과일 보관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이음새 없는 일체형이라 세척도 너무 간편하고 열탕 소독이나 식기세척기 사용까지 가능해요. FDA 인증까지 받아 더욱 안심되는 실리콘 스티몰 용기, 우리 가족 안전을 위해서 써보시는 건 어떠세요? 요즘 주방에는 스테인리스 제품 하나쯤 꼭 있잖아요. 반짝반짝하면 보기 좋은데 오래 쓰다 보면 기름때나 물때가 눌러붙어서 금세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후기가 많은 이 제품을 한번 써봤는데 정말 별점 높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크림 타입이라 흘러내릴 걱정도 없고 가루 날림도 없어서 쓰기 편했어요. 필요한 부분에 적당히 덜어 펴 바르고 1분에서 2분 정도 기다린 다음 수세미나 행주로 문질러 닦아낸 뒤 물로 헹궈주면 끝이에요. 오래된 냄비 뚜껑에 눌러붙은 자국은 그냥 안 지워지는 줄 알았는데 이 크림으로 닦아보니까 와, 묵은 때가 싹 사라지더라고요. 외면하고 있었던 가스레인지에 찌든 때도 잘 지워졌고 무지갯빛 얼룩이 있던 스테인리스 밀폐 용기도 거울처럼 반짝반짝해진 거 보이시죠? 세척력은 특허받을 만큼 효과가 확실했고 콩과 팜오일을 발효해 만든 천연 유래 성분이 들어있어서 녹색 인증까지 받았다고 해요. 350g 대용량에 유통기한도 2년이라 넉넉한데 워낙 간편하고 효과가 좋다 보니 이것저것 닦다 보니까 벌써 반이나 썼더라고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보관도 간편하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 급하게 장갑 하나만 쓰고 싶은데 여러 장이 한꺼번에 딸려 나와서 쉽게 뽑아 쓰는 비닐 장갑을 찾았어요. 벽에 고정해두고 뽑을 필요 없이 손만 쏙 넣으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사용법도 간단한데요. 홀더 구멍에 맞춰 비닐 장갑을 끼우고 덮은 다음 원하는 위치에 붙이면 됩니다. 두 개가 한 세트라 저는 주방 벽 옆이랑 현관 쪽에 하나씩 붙여놨는데 요리할 때는 물론이고 분리수거 나갈 때 정말 좋아요. 음식물 쓰레기나 분리수거 봉투 들려고 할 때 맨손으로 만지는 거 은근 찝찝하잖아요. 그럴 때 손만 넣고 장갑 끼면 끝이에요. 다른 위생장갑에 비해 짱짱하고 너무 두껍지도 않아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장갑이 200장이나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쓸 수 있고 필요한 순간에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도 좋더라고요. 생활 속에서 자주 쓰게 되는 건 결국 얼마나 편하냐가 제일 중요한데 이건 그런 점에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과일이나 채소를 물로만 씻기엔 찝찝하고 식초나 베이킹소다로 세척하려면 준비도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요즘 저는 과일 세정제를 따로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훨씬 간편하고 확실하더라고요. 이건 가루 형태라 물에 금방 녹고 냄새도 없어서 쓰기 편해요. 그릇에 물을 받고 과일을 넣은 다음 세정제를 톡톡 뿌려 2분에서 3분 정도 담가뒀어요. 여기 보이시죠? 불순물들과 잔류 농약이 둥둥 떠다니는데요. 그냥 물로만 씻었을 땐 안 보이던 농약 잔여물이나 미세먼지가 이렇게 씻겨 나오는 걸 보고 확실히 안심이 됐어요. 물에 세정제만 톡톡 뿌려서 과일이나 채소를 담가두면 되니까 번거롭지 않고 헹굼도 간단해서 매일 쓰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무엇보다 성분이 마음에 들었는데 방부제도 없고 100% 콩이나 해조류에서 추출한 천연 유래 칼슘 파우더라 과일처럼 바로 입에 닿는 식재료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더라고요. 확실히 차이가 보이니까 저처럼 찝찝함 느꼈던 분들에게는 꼭 추천하고 싶어요. 한국 요리에 꼭 들어가는 마늘, 매번 칼로 썰 때마다 손 다칠까 무섭고 저처럼 손이 느린 분들은 시간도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마늘 세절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비슷한 제품들 중에 국내 생산이라 더 믿을 수 있는 이 제품은 작고 귀여운 사이즈지만 기능에 아주 충실해요. 마늘을 도마에 올려두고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되는데 사용하다 보면 마지막에는 이렇게 마늘이 칼날에 끼더라고요. 그럴 땐 뒤집어서 뚜껑으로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도마 꺼내기 귀찮을 땐 뚜껑 윗면을 도마처럼 활용하면 설거지거리도 줄고 준비 시간도 훨씬 단축돼요. 칼날은 녹슬지 않는 스테인리스라 절삭력도 오래가고 3단 분리 구조라 세척도 간편해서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특히 삼겹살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편마늘, 이제 식사 직전에 바로 썰어 신선하게 즐기고 작지만 실속 있는 마늘 세절기로 마늘 냄새 안 나는 뽀송한 손까지 챙겨보세요. 요즘 난리인 후르츠팟, 이번에 국산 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들고 와봤어요. 전에는 과일 씻고 통에 옮기고 포크 챙기기까지 손이 너무 많이 갔는데 이건 용기와 채반, 뚜껑, 포크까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채반채로 과일을 씻고 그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아침 준비 시간도 훨씬 줄어들었어요. 채반과 용기 사이에 공간이 있어 과즙이나 물이 고이지 않고 물은 밑으로 쏙 빠져 과일이 물러지지 않아요. 한 손으로 들기에 딱 좋고 용량도 600ml라 과일도 넉넉히 들어가고 차량 컵홀더에 넣고 출근하는 차 안에서 먹기 좋더라고요. 실리콘 링 덕분에 완전 밀폐가 가능해서 액체를 넣어도 새지 않고 요거트나 시리얼을 담아서 간단한 아침 한 끼를 해결하기에도 좋아요. 바닥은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어 쉽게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함께 들어있는 포크는 국산 포스코 스테인리스 304로 만들어져 위생적이고 디자인도 널쩍해서 과일은 물론 잼이나 버터 바를 때도 유용해요. 다 먹고 나면 채반 옆에 쏙 꽂아 보관하면 되니까 정리도 간편해요. 완전 분리가 가능해 세척도 너무 편하고 식세기, 냉동실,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 활용도가 높아요. 구성품 전부 100% 국내 생산, 식약처 인증까지 받아 더욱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인디고, 핑크, 민트, 코럴의 신상 라일락 색상까지 취향에 맞게 골라 써보세요.
설거지하면 배에 물이 튀고 바닥까지 축축해지는 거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런 물마개를 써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간편하고 효과가 좋더라고요. 차분한 색감에 디자인도 깔끔하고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접착제 없이도 싱크대에 잘 밀착된다는 점이에요. 접착할 부분을 닦으려고 잠깐 옆에 내려놨는데 그냥 올려놨을 뿐인데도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창문 유리에도 테스트 해봤는데 문이 열릴 정도로 단단히 붙어서 밀착력 하나는 확실했어요. 처음엔 설거지할 때 걸리적거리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실리콘 재질이라 말랑말랑하고 유연해서 그런 불편함은 전혀 없었어요. 길이도 높이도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해서 물이 튀는 것도 자연스럽게 막아주더라고요. 설치도 따로 필요 없고 그냥 올려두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요. 위치를 바꾸고 싶을 땐 가장자리를 살짝 들어 올리면 간단하게 떼어지고 물에 젖어도 금방 닦이고 잘 마르니까 위생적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 쌀이나 잡곡, 시리얼 같은 건 그냥 봉지째 보관해뒀었는데요. 보기에도 지저분하고 한 번은 쌀을 꺼내려다 보니까 벌레가 생겨 있더라고요. 그 뒤로는 제대로 보관해야겠다 싶어서 이 잡곡통을 쓰기 시작했어요. 집에 큰 쌀통도 하나 있긴 한데 너무 크고 무거워서 꺼내 쓰기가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반면 이건 슬림한 사이즈라 꺼내기도 쉽고 용기 본체는 투명해서 안에 내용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눈에 보여요. 입구가 넓어서 시리얼이나 잡곡을 부을 때 옆으로 흐르지 않아 깔끔하게 담을 수 있고 따르는 입구도 사이즈가 적당해 막힘없이 잘 나와요. 계량컵까지 함께 있어서 필요한 양만큼만 덜어 쓰기에도 편리하더라고요. 냉장고 도어 포켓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나란히 정리해두면 보기에도 훨씬 정돈돼 보여요. 시리얼처럼 눅눅해지기 쉬운 식재료도 이 용기에 보관한 뒤로는 밀폐력이 좋아서 바삭한 상태를 오래 유지해주더라고요. 무엇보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한 뼘도 안 되는 자투리 공간에도 쏙 들어가니까 버려지는 공간 없이 알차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희 남편은 발에 땀이 많아 신발에서 냄새가 자주 나는데요. 매번 세탁하자니 번거로워 그동안 탈취제를 사용해왔지만 끝까지 뿌리기 어렵고 잔향이 너무 진해 오히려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구매한 탈취 스프레이는 아담한 사이즈라 한 손에 딱 들어오고 아래쪽에서 양쪽으로 분사되는 방식이라 신발 끝까지 탈취액이 고르게 퍼지는 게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사용도 너무 편리한데요. 제품을 흔들어준 뒤 마개를 온 방향으로 돌려준 다음 신발 안에 넣고 살짝 눌러주면 끝이에요. 그대로 하룻밤 말려주면 다음날 아침엔 냄새 없이 개운하게 신을 수 있어요. 세탁이 어려운 구두나 매일 신는 운동화도 이틀에 한 번씩만 뿌려줘도 충분하고 오염이 심할 땐 전에 소개해드렸던 운동화 세탁망을 함께 쓰면 발냄새 걱정 없이 신발을 벗을 수 있어요. 은은한 식물향이라 자극적이지 않고 오래 보관할 신발에도 한번 뿌려두면 다음에 꺼낼 때 기분 좋게 신을 수 있어요. 신발 많은 집이라면 하나쯤 두고 쓰기 정말 좋아요.
주방엔 양념통이 뒤죽박죽이고 반찬통은 내용물이 안 보여서 손이 잘 가지 않아 묵혀두기 일쑤였어요. 예전엔 뭐가 어디 있었는지 헷갈렸는데 오지렌 라벨기 사용하고 정리가 더 쉬워졌어요. 컴팩트한 사이즈에 보관 파우치까지 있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충전 후 무선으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감열 방식이라 평생 무료로 인쇄가 가능하고 라벨지만 구매하면 되니까 훨씬 경제적이에요. 전용 앱에서 바로 라벨을 만들 수 있어서 사용법도 간단한데 폰트, 이모티콘, 크기 조절까지 자유롭게 꾸밀 수 있고 위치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특히 주방에서는 소금, 간장, 식초 등 양념통의 이름을 깔끔하게 표시할 수 있어서 헷갈릴 일이 없고 반찬통에도 날짜를 적어두면 오래된 음식을 확인하기 쉬워져요. 이런 견출지는 물에 닿으면 번지는데 이건 방수 처리된 라벨이라 물이 닿아도 번지지 않아서 주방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 필통에 이름을 붙이거나 책이나 공책에 과목 이름을 붙여둘 수도 있어요. 이제 오지렌 라벨기로 깔끔하고 간편하게 정리해보세요. 주방에서 간장, 식초, 올리브유 등 구매한 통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크기도 제각각이고 간장은 새서 끈적거리고 손에 묻어 사용하기 불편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통일감 있는 오일병을 찾았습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이 오일병은 기존의 불편함을 모두 해결해줘요. 이 오일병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자동 개폐 기능인데요. 기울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다시 세우면 뚜껑이 딱 닫혀서 양념을 사용할 때마다 뚜껑을 열고 닫을 필요가 없어요. 입구가 넓어 내용물을 넣는 것도 쉽고 500ml 대용량이라 자주 리필할 필요도 없어요. 내용물이 흐르거나 병에 묻어 미끄러워지지 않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어 따를 때 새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슬림해서 한 손으로 잡고 사용하기 편하고 여러 개를 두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주방이 훨씬 깔끔해졌어요. 열탕 소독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찬물을 받아 유리병 입구만 물에 잠기도록 넣고 약불로 서서히 끓여 내부에 이슬이 맺히면 꺼내서 식혀주면 됩니다. 이제 끈적이거나 미끄러운 오일병 걱정 없이 깔끔한 주방을 유지해보세요. 대용량으로 식재료를 사두면 위생봉투는 계속 쓰게 되고 냉동된 고기는 서로 붙어 잘 떨어지지도 않아서 보관이 늘 고민이었는데요. 이번에 바꾼 트레이 밀폐용기 덕분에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 삼겹살을 넣고 그 위에 트레이를 얹어 층층이 쌓아 냉동실에 보관하면 보관도 깔끔하고 공간 활용도 좋아요. 요리 전날 밤에 냉장실에 옮겨놓기만 하면 자연 해동되고 트레이가 채반 역할도 해줘서 녹으면 생기는 물이 고기랑 직접 닿지 않아 위생적이에요. 대파나 야채를 보관할 때도 키친타올을 바닥에 깐 후에 트레이로 분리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물이 아래로 흡수돼 오래 보관해도 아삭한 상태를 잘 유지해줘요. 실리콘 패킹 덕분에 생선처럼 강한 식재료도 냄새가 나지 않게 깔끔하게 밀폐할 수 있고 100% 국내 생산 제품에 영하 20도에서 120도까지 견뎌 내구성도 좋아요. 뜨거운 물만 부어도 쉽게 세척되니 교차오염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밥주걱은 밥을 풀 때마다 밥알이 달라붙어 지저분해지고 그냥 두면 주걱이 바닥에 닿아 더러워져서 이런 작은 접시 위에 올려뒀었는데요. 이 모든 걸 해결해줄 이 밥주걱으로 바꿔봤는데 유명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건 다른 주걱들과 다르게 얇고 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밥을 풀 때 주걱이 밥 깊숙이 들어가서 쉽게 뒤집는 게 가능해요. 그리고 얇은 디자인 덕분에 밥을 뒤집을 때 밥알이 으깨지거나 부서지지 않아요. 주걱에 있는 돌기도 다른 주걱들보다 훨씬 많고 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서 밥을 풀 때 정말 달라붙지 않네요. 머리 부분이 크지도 않고 손잡이 부분이 곡선형으로 되어 있어 그립감이 좋고 손목의 부담도 훨씬 줄어들었어요. 사용 후에는 받침을 이용해서 주걱이 바닥에 닿지 않게 보관도 가능하니 위생적이기까지 하네요. 심플한 디자인으로 한번 사용해보시면 인생 밥주걱이 될 거예요. 계란찜을 하려고 계란을 풀 때 숟가락 젓가락으로는 잘 풀어주기가 힘들더라고요. 기존 거품기는 크고 동그랗다 보니 작은 볼에 넣으면 재료가 자꾸 튀고 모서리까지 깔끔하게 저어지지도 않아서 삼각 거품기로 바꿨어요. 국내산 제품에 24g 초경량 무게라 손목에 무리가 없고 그립감도 좋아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에 거품기 전체를 스텐 304 소재로 사용해서 위생적이에요. 날렵한 삼각형 구조라 좁은 그릇에도 쏙 들어가고 벽면까지 닿으면서 재료를 구석구석 부드럽게 저어줘요. 계란 풀 때 흰자와 노른자가 자연스럽게 섞이니까 계란말이나 계란찜 만들 때 훨씬 부드럽게 익네요. 집에서 커피를 자주 마시는데 이 거품기로 덩어리 없이 부드럽게 풀어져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빠르게 만들어 일하기도 좋아요. 이제 여름이라 미숫가루 마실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마감도 깔끔해서 물에 헹구기만 해도 세척이 잘 되고 기존 거품기보다 부피를 덜 차지해 공간 활용도가 높아요. 작고 단순해 보이지만 막상 써보면 왜 이제 샀지 싶을 만큼 만족도 높은 도구예요. 감자나 당근 같은 채소를 손질하다 보면 껍질이 여기저기 흩어지고 버리러 가는 길엔 물이 뚝뚝 떨어져서 주방이 금세 지저분해지죠. 이젠 그런 번거로움 없이 껍질 먹는 채칼 하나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손에 딱 맞는 안정적인 그립감으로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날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벗겨져서 당근이나 오이처럼 단단한 채소도 부드럽게 손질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벗겨진 껍질이 필러 안쪽 통으로 자연스럽게 모이기 때문에 껍질만 톡 털어내면 끝이라 청소가 훨씬 간편해졌어요. 날 부분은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예리하면서도 부드럽게 깎이고 물에 닿아도 녹슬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부품 다 분리되니까 사용 후엔 흐르는 물에 헹궈주거나 식세기 사용하면 깔끔하게 세척돼서 관리도 쉽고 작고 가벼워서 수납도 편해요. 매번 껍질이 흩어져 정리하기 귀찮았던 분들이나 깔끔하게 손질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
스테인리스 집게를 사용할 때마다 코팅된 팬이나 냄비에 기스를 낼까 걱정이고 틈 사이 이물질이 잘 껴서 위생적이지도 않았는데요. 성능도 디자인도 모두 만족스러운 이 실리콘 집게로 바꾸고 나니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집게 내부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잘 잡히고 기존의 집게와는 다르게 맞물리는 부분이 쉽게 틀어지지 않아서 오래도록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리할 때 더 이상 프라이팬이 긁힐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좀 더 요리에 집중할 수 있고 손잡이 부분이 열에 강해서 오래 사용해도 손이 뜨겁지 않다는 것도 좋아요. 집게 끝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실리콘 식기를 선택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소재인데요. 100% 국내 생산 제품이고 프리미엄 실리콘 소재라 더욱 믿음이 가요. 식세기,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혹시 냄새나 착색이 걱정되신다면 베이킹소다로 살살 닦아주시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조리도구와 식기를 보호해주고 디자인까지 세련된 집게 꼭 한번 써보세요. 남은 냉동식품은 대충 접어 넣어 냄새나고 먹다 남은 과자는 그냥 두면 금세 눅눅해지잖아요. 이제 이 휴대용 미니 실링기로 그런 걱정은 끝내보세요. 별도의 건전지가 필요 없는 C타입 충전 방식이라 무선으로 간편하게 쓸 수 있고 한번 충전하면 300회 이상 작동해 오래도록 활용할 수 있어요. 전원 누르고 열려있는 봉지 위로 부드럽게 밀어주기만 하면 완벽하게 밀봉이 가능해요. 냉동식품, 과자뿐만 아니라 택배봉투 밀봉도 가능해서 더 이상 테이프를 찾지 않아도 돼요. 택배봉투 안 뜯길 때마다 답답했는데 이건 커팅 기능까지 함께 있는 제품이라 이렇게 쓱 하고 잘 잘려요. 한 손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고 뒷면에 부착된 자석으로 주방이나 현관문에 부착해 놓으니 손이 정말 자주 가네요. 전에 사용하던 플라스틱 배수구 덮개는 물때 끼고 냄새 올라오고 세척도 불편해서 늘 찝찝했는데 자동 개폐형 배수구 덮개로 바꾸고 정말 생활이 달라졌어요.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평소에는 닫혀있어 냄새와 벌레를 막아주고 물이 흐르면 자동으로 뚜껑이 스르륵 열리는 구조라서 손을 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배수가 되더라고요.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음식물 찌꺼기를 흘려보낼 때였는데요. 예전엔 손으로 덮개를 들고 일일이 치워가며 버려야 했는데 이건 덮개 구멍이 넓고 막힘없이 설계되어 있어서 큰 찌꺼기도 한 번에 잘 내려가요. 설거지 후 남은 자잘한 음식물도 쉽게 빠져나가서 싱크대 앞에서 느끼던 스트레스가 확 줄었어요. 고온의 물을 흘려보내도 소재가 변형되지 않고 음식물 색이 덮개에 배는 일도 거의 없어서 위생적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 외관상 보기에도 깔끔하고 특유의 광택 덕분에 주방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작은 변화로 생활이 훨씬 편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Squeegee를 오래 사용하다 보니 고무가 약해져서 물기 제거가 잘 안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회전 squeegee로 바꿨는데요. 이 제품은 squeegee의 날 부분이 TPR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어 유연하지만 단단해요. 원래 사용하던 제품은 이렇게 물이 남아 여러 번 닦았어야 했는데 이건 날의 휨이 적어 한 번만 지나가도 이렇게 말끔해져요. 그리고 헤드가 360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손이 잘 닿지 않는 변기 옆이나 세면대 뒤 같은 좁은 곳까지 사용할 수 있고 벽 모서리 부분도 손을 꺾지 않아도 쉽게 물기 제거가 가능해요. 저는 키가 작아 베란다 창문 청소를 한번 하려면 의자를 이용해야 했었는데 이 제품은 길이가 34cm라 저도 높은 곳의 물기를 제거하는 것이 가능해서 훨씬 편해졌어요. 길이는 길어졌는데 무게는 가벼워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덜 가고 뒤에 있는 고리로 이렇게 걸어주면 공중부양으로 정리까지 깔끔하게 끝나요. 기존에 쓰던 돌돌이 크기도 작고 몇 번씩 반복해서 돌려야 하니까 허리까지 아프고 접착력도 금방 떨어져서 불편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넓고 길게 설계된 와이드 돌돌이로 훨씬 편하게 청소해보세요. 24cm의 넓은 롤폭에 길이도 3단으로 조절 가능해서 최대 1.25m까지 늘어나니까 허리 굽힐 필요 없이 침대 위나 바닥 청소도 손쉽게 끝나요. 머리 말리고 나서 떨어진 머리카락도 청소기 꺼내기엔 번거로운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돌돌이 하나로 쓱쓱 굴려주면 정말 간편하게 정리돼요. 소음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밤 시간에도 부담 없고 하루에 몇 번씩 청소기 돌리기 귀찮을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접착력도 좋은데 사선 커팅 덕분에 테이프도 한 장씩 깔끔하게 떼어낼 수 있어요. 기본 본체에 리필이 무려 10개나 들어있는 구성이라 가성비도 좋고 사용 후엔 스탠드형 케이스에 세워서 보관하면 공간 차지 없이 깔끔하게 정리돼요. 자주 사용해야 하는 공간일수록 이런 돌돌이 하나 꼭 필요하더라고요. 주방에서 설거지하다 보면 바닥에 물이 너무 많이 튀어서 슬리퍼가 젖거나 맨발로 밟으면 축축하고 찝찝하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불편해서 빨아 쓰는 규조토 발매트를 사용해봤어요. 이 매트는 규조토의 흡수력은 그대로지만 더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라서 실용성이 훨씬 높아요. 설거지할 때 흘린 물이 매트에 닿자마자 쏙 흡수돼서 따로 닦을 필요도 없더라고요. 저는 욕실에서도 같이 사용 중인데요. 샤워 끝나고 발을 내딛는 그 순간 물기가 발에 남아있었는데 이건 발바닥에 묻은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줘서 축축한 느낌 없이 정말 쾌적해요. 무엇보다 좋은 건 빨아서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더러워져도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면 되니까 관리가 정말 쉬워요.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도 되어 있어 밀릴 걱정 없고 발에 닿는 촉감도 부드러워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유연한 소재라 사용하지 않을 땐 돌돌 말아 공간 차지 없이 보관할 수 있어요. 주방과 욕실의 물기 스트레스 이 매트 하나면 깔끔하고 쾌적하게 해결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 공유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